이번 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 다음에 이맘때에 내가 다시 너를 찾아오겠다. 그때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 기간 동안 계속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서 배우고 있지요. 지난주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 생각나나요? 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들처럼 수많은 자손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목사님이 질문 하나 할게요. 이 사진을 보시겠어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 아내 사래의 나이는 팔십구 세가 되었어요. 이 부부에게 하나님의 약속처럼 수많은 자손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아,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자녀들뿐만 아니라 손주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 아직 두 부부에겐 본인들이 낳은 자녀가 없었어요. 단 사래의 종에게서 태어난 이스마엘이 있었을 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나타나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브람아, 이제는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하여라. 사래야, 너 이제는 너의 이름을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하라. 하나님은 두 부부에게 열국의 아버지, 열국의 어머니라는 뜻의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하나님, 저에게는 아들이 한 명도 없어요. 그냥 하갈에게서 얻은 이스마엘이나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내가 이스마엘이 아닌 너를 위해 내 몸에서 태어난 아들을 줄 거야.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웃고 있었어요. 그의 웃음은 현실의 나이를 깨달은 씁쓸한 웃음이었어요. 하나님, 정말로 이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제 아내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다시 한번 확실한 기한을 두고 약속의 말씀을 확인해 주십니다. 내년 이맘때에 내 아내 사라에게 분명히 아이가 태어날 거야. 과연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셨을까요? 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백 살, 사라가 구십 살이 된 바로 일 년 뒤에 이 부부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이삭이란 이름의 뜻은 웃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기쁨의 웃음, 감사의 웃음을 넘치도록 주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은 이와 같이 한계가 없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능치 못한 일이 없음을, 그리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힘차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특별히 아브라함이 아들을 가질 수 없는 그 나이가 많은 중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랑스러운 자녀를 선물로 받게 하신 이 말씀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하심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어린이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마워. 사랑해. 축복해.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요.